팬들이 보여준 정서주의 뜨거운 사랑, 십이월 네티즌 어워즈 여왕 후보 정서주의 빛나는 성과. 정서주, 정서주, 가 올 한 해 네티즌의 뜨거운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십이월 네티즌 어워즈의 여왕 후보로 당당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향한 팬들의 마음은 단순한 지지가 아닌 깊은 애정과 열정으로 반영되었으며 이는 투표 참여 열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정서주는 현재 여성 가수 부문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그녀의 대중적 인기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티즌 어워즈에서 가장 주목받는 다섯 개 부문 중 네 개 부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대중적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여성 가수 부문뿐만 아니라 앨범상, 씨에프 모델상, 팬북상, 그리고 넷 그랜드 프리 부문에서도 삼 위에 오르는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정서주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팬덤의 급격한 성장입니다. 이번 달 팔 일 기준으로 정서주를 응원하는 팬클럽이 십 점 영영영 명을 돌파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는 정서주의 음악, 매력, 그리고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가 팬들에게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 보여줍니다. 팬클럽의 성장은 단순한 숫자의 증가를 넘어 그녀의 글로벌 영향력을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서주를 지지하기 위해 창의적인 방법으로 홍보를 진행하며 그녀의 명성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정서주가 네티즌 어워즈에서 보여주는 성과는 단지 그녀의 음악적 업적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씨에프 모델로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북 부문에서 상위권에 오른 것은 그녀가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고 이를 통해 끊임없이 관계를 강화해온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넷 그랜드 프리 부문에서는 대중성과 독창성을 겸비한 그녀의 이미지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빛을 발하는 그녀의 성과는 정서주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번 어워즈는 팬들의 열정과 정서주의 역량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결과로 그 결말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열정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만큼 정서주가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그녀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그녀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은 정서주가 단순히 여왕 후보로 남는 것을 넘어 그녀의 커리어에 새로운 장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서주의 성공 스토리는 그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팬들과 함께 쌓아 올린 유대감, 그리고 그 유대감을 통해 만들어진 성과는 그녀를 더 높이 올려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네티즌 어워즈를 계기로 정서주의 팬덤은 더 넓고 강력한 기반을 다질 것으로 보이며 그녀의 활동 반경 또한 글로벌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정서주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녀의 여정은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정서주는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를 넘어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음악과 문화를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밝은 미래와 함께할 팬들의 응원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격려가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친구들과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